막 요 안면 요거를 갖다가 바로 막 박살을 내.
낙동강 강변에 여자 하나 죽었다는데 그 사건도 니 맞지? 계속 해가 이제 고문을 하더라고요.
조금만 날 데리고 있는 없는 거예요. 어디에서 간직했어요.
그날은 달조차 뜨지 않아 유난히 어두운 새벽이었습니다. 다급히 도망치고 있던 한 사람.
여자하고 카데이트 하다가 따라오다 안 하는 게 범인들은 따라온다고 진짜 꿈만 보고 뛰다가.
피해 남성은 도망쳐 인근의 한 공장에 몸을 숨깁니다. 때마침 출근한 공장 직원에게 발견되면서 세상 앞에 끔찍한 실체를 드러낸 살인사건.
막 요 안면 요거를 갖다가 바로 막 박살을 내. 올라가.
여자는 뇌의 일부가 바깥으로 드러날 정도로 머리를 심하게 맞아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사건의 실체는 어떤 일인지 쉽게 드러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게 연신적으로 하면은 증거가 없어요.
범행 현장에 수많은 증거물이 남아있는 듯 보였지만 실제 범인을 추정할 만한 단서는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건 해결의 유일한 실마리는 살아남은 피해 남성의 증언뿐. 그는 범인이 2인조로 그중 한 사람은 키가 170cm가량으로 체격이 크고 다른 한 명은 그보다 덩치가 작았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1년 10개월 후 마침내 이 살인사건의 주범으로 의심되던 최 씨가 경찰에 붙잡힙니다.
지금 입에서 스스로 쭉 다 나오는 게 저절로.
자백을 하고 공범이 있냐, 공범이 있다 하고 공범이 누구냐, 그러니까 장모씨라고 진술을 했어요.
그런데 공범인 장 씨는 뉘우치는 기색이 없어 보였다는 겁니다.
후에 그놈을 보니까 그놈이 이런 틀림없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목격자 진술이.
경찰의 끈질긴 추궁 끝에 결국 장 씨 역시 자신의 죄를 인정했고 그렇게 이 사건은 끝이 난 것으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얼마간 수감생활 하시다 나오시게 되신 건가요?
21년 5개월 20일 살고 나왔습니다. 죄를 짓고 처벌을 받으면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근데 진실을 밝히고 싶어요. 밖에서 부르더라고요. 저 이름 불러가지고 나가니까 잠깐 이야기 좀 하고 갑시다 이러더라고요.
경찰이 추궁하자마자 순순히 자신의 범행을 고백했다는 최 씨.
90년 1월 4일 박여인의 집 근처에서 데이트를 하다 그녀가 자신의 집에 물을 들어간 사이 강도가 나타난 겁니다.
큰 놈이 꼼짝 말아보고 위협을 나한테 가르대 가스총을 꺼내가지고.
구릿빛 가스총을 든 채 차량을 습격한 2인조 강도, 그들이 최 씨와 장 씨였다고 했습니다. 남자가 돈을 구해줄 테니 놓아달라 했지만 접착 테이프로 피해 남성의 두 팔을 묶었습니다. 박여인을 성폭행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뒤로 묶어갖고 잠바를 뒤로 묶고 잠바를 잡고 쳐버리고 이래갖고 큰 놈은 여자한테 놀고 작은 놈한테 이 새끼 물에 맞아가 죽이고 이래 거라.
최 씨가 박여인을 성폭행하는 동안 천만다행으로 손에 묶인 접착 테이프를 풀고 장 씨와 격투 끝에 도망쳤던 피해 남성. 그로부터 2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참혹하게 살해당한 채 홀로 발견된 박여인. 그녀의 죽음은 오른쪽 두개골의 분쇄 골절로 인한 출혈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각목으로 맞으면 찢어질 수밖에 없어요. 오른쪽 이마, 이쪽에는 개방성 손상 외에는 다른 곳에 찢어진 상처가 없다. 가격에 맞는 손상이 머리에 없다는 거예요.
실제 사건 현장을 찍은 사진 속에도 흉기로 쓰였다는 각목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뭘로 그 여성분을 살해한 걸로 기억을 하십니까, 그러면?
그 당시에 각목 관계도 수사를 해봤지만 각목은 아닌 것 같아. 아까 돌이지 싶은데.
처음엔 박여인을 각목으로서 살해했다던 기록이 곧 돌을 사용했다는 내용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며칠 후 경찰은 최종적으로 최 씨가 각목으로 박여인의 안면 부위를 먼저 2회 가격하고 공범 장 씨가 주먹만한 크기의 돌로 머리를 내리쳐 살해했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주먹으로 잡히는 정도의 돌로는 이걸 만들 방법이 없어요. 두 손으로 겨우 들어서 내려 찍을 정도.
검찰 측에서 흉기로 의심한 그런 돌 갖고는 이게 완벽하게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
장 씨의 경우에는 그 당시 그 아주 시력이 아주 나쁜 그런 이제 신체상의 조건, 그 범행 장소가 낙동강변에 완전히 돌밭, 이런 돌이 깔려 있는 그런 곳인데, 그날은 정말로 달도 없는 캄캄한 그런 밤이었는데 정상적인 시력이어도 쉽지 않은 그런 곳인데.
네.
당시 장 씨의 시력은 좌우 0.04, 0.02. 그렇다면 장 씨의 이런 시각 상태는 당시 수사 과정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
그때는 그게 눈이 뭐 시력 상태가 뭐 그렇게 뭐 크게 문제가 돼가지고 이 사람이 이런 범행을 저지를 수 있는 만한 인물이 상태가 되겠느냐고 의심이 들 정도의 상황은 전혀 아니라고.
아, 그럼
검증 과정이 없었어요.
그런 것도 없었고 조사하고 뭐 하는데 특별하게 뭐 그런 거를 못 느끼는데.
당시 살인사건 현장에서 살아남은 피해 남성 김씨, 한 명은 얼굴을 보면 알 수 있고 다른 한 명은 얼굴을 잘 모르겠다며 다소 모호한 얘기를 합니다. 이들의 유죄에 힘을 실어준 결정적인 증거. 1차 감식에서는 A형, 2차 감식에서는 AB형의 혈액형임이 밝혀집니다. 최 씨 혈액형은 AB형, 그가 범인이라고 확인되던 순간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혈액형 검사할 때 A형이 AB형으로 바뀌었다는 게 아니고 손수건의 넓은 부위 혈액이 묻은 쪽에서 어느 한 부분에서 AB형도 나오더라는 거죠. 거기에 대한 유전자 분석 없이는 이건 증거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더구나 이 손수건에서 나온 정액이 범인의 것이라면 최 씨가 박여인을 성폭행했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만,
원하지 않는, 원치 않는 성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손상은 없어요. 단지 정액 반응만 검출된다는 거예요. 정액 반응은 성관계 후에 며칠 후에도 나타날 수 있어요.
지금 말로는 공사를 간다더라고요. 강도 사건 시인해라. 낙동강 강변에 여자 하나 죽었다는데 그 사건도 니 맞지. 그 시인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제 고문을 하더라고요.
경찰은 공사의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는 듯 최 씨의 팔목을 휴지나 신문지로 감싼 후 수갑을 채웠다고 합니다.
여자문인가 그래 맵사강이 콧구멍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거부터 이제 모든 시인했죠. 그거 시인하고 나니까 이제 뭐 공범이 또 여도 둘이다. 이제 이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또 나오더라고요.
최 씨가 물고문을 당하며 자백을 강요당했다고 주장하는 바로 그날 우연의 일치인지 살인을 인정한다는 자백이 처음 등장합니다. 그로부터 이틀 후 경찰들의 손에 이끌려 사전 현장 검증을 했고 이번에는 장 씨에게도 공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옷을 벗기고 막 손목에다가 뭐 화장 신문지를 감고 철것을 감고 수갑을 채우더라고요. 사람이 거꾸로 되는 상태에서 물을 주전자 물을 막 붓더라고요.
그 후 고문을 계속하며 뒤죽박죽이던 진술을 정리한 날짜가 15일이었다고 주장. 그들이 주장하는 고문을 당했던 날과 진술서가 변화되는 날이 일치하는 건 그저 기막힌 우연인 걸까?
그러니까 그 전에 14일까지는 안 맞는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15일부터 어찌된 일인지 둘의 이제 진술의 시나리오들이 일치하기 시작한다. 그 전에 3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의심하게 만드는 대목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두 분이 진짜 엄궁동 살인사건의 진범이 맞아요? 아니면 억지로 끼워 맞추신 거예요?
좀 가주면 안 되겠습니까?
왜요?
좀 가주세요.
그의 대답은 그것으로 충분해 보입니다. 장 씨와 최 씨가 범인이 아니라면 그날 밤 박여인을 살해하고 달아난 그들은 누구일까?
단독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 이 희생자의 등 쪽에 나타난 상처. 혼자 끌고 가면 이게 생기는 거예요.
실제 박여인의 등에 난 찰과상 부위와 한 명이 마네킹을 끌었을 때 생기는 상처 부위가 일치한다는 소견입니다.
면식범들이 계획하지 않은 상태로 상당히 우발적으로 피해자를 살해한 이후에 비면식범에 의한 어떤 의도적인 살인 현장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흉기나 범행에 쓰인 도구 같은 것들을 전시해 놓은 현장에 훨씬 더 가깝다라는 거죠.
면식범에 의해 범행 현장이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죽은 박여인의 손톱 밑에서 발견된 A형의 혈액형, 그날 박여인과 함께 있다가 달아난 어쩌면 A형의 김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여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어떤 그 대화들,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것 여러 가지 진술 자체가 대단히 비논리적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용의선상에서 완전히 제외시켰다. 그렇게 해서 이 사건이 미제가 된 거예요.
무엇보다 가장 의아한 것은 사건 당일 도망친 이후의 김씨의 행적입니다.
이 사람이 30, 40분 동안 숨어 있다가 그 직원들한테 한 말은 내가 너무 추우니까 나를 좀 따뜻한 곳에 데려가 달라. 이 말을 가장 먼저 했다는 거예요. 본인은 끝까지 신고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조금 이상한 기록들이 눈에 띕니다. 김씨의 최초 진술조서의 날짜가 빠져 있었던 겁니다.
이게 지금 말이 돼요? 진술조서는 날짜를 기록을 해야 이게 효력이 있는 거죠.
어째서 살인사건 피해자 진술 조서에 유독 이 서류에만 날짜가 앞뒤로 다 빠져 있는지, 이게 정말 실수인지 전 처음 봤어요.
두 사람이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제가 뭐 바란다고 해서 뭐 이루어지기야 뭐 하겠습니까? 이제 누명을 벗고 제가 이제 누명은 우리가 필히 벗어야 되는 거고.
내 진실을 밝히지만 모든 사람들이 떳떳한 모습을 보이면서 살고 싶어요.